일월 삼 주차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. 이십사 평형은 이 점 오억에서 이 점 육억, 이십구 평형은 현재 매물이 없습니다. 삼십사 평형은 삼 점 삼억에서 삼 점 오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미래가치를 품은 쾌적한 신도시 프리미엄 입지. 오산세교우미린센트럴시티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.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빠르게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. 오산세교우미린센트럴시티는 이천이십오 년 입주 예정인 대단지 아파트로 오산세교 이 지구 중심에 자리하여 입지 경쟁력을 갖춘 인기 단지입니다. 가장 큰 장점은 교통입니다. 세교에서 서울역을 연결하는 광역버스 노선이 신설되었고 지티엑스씨 오산역 연장이 예정되어 서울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예정입니다. 또한 동탄 트램 연장, 경부선 철도 횡단도로 등 다양한 교통망 확충이 이루어져 분당, 동탄 등 수도권 주요 지역으로의 이동이 편리해집니다. 초등학교 신설 예정으로 단지 앞 안전한 통학이 가능하며 인근에는 고등학교도 신설 예정이어서 전 연령대 교육 환경이 우수합니다. 추후 교육 인프라 확충에 따른 학군 프리미엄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단지 주변에는 근린생활시설 부지가 조성되어 마트, 음식점, 학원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오산시 중심 상권과 동탄 상권 접근성도 좋아 쇼핑, 문화생활도 편리합니다. 또한 오산역 주변 대형병원 이용이 수월하여 의료 접근성도 우수합니다. 단지 내에는 커뮤니티 가든, 테마가든, 실내 체육관, 피트니스, 골프 연습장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풍부한 녹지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주거 환경이 쾌적하고 여유롭습니다. 대규모 공원형 설계로 일상 속 힐링이 가능합니다. 다음은 호갱노노로 보는 예비 입주자들의 한 줄평 보겠습니다. 첫 번째 한 줄평 보겠습니다. 우미린 삼십사 평형이 인근 한신, 호반 등에 비해 분양가가 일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가량 가격이 높은데 특별한 이유를 문의주셨는데 답글 읽어드리면 초등학교 바로 앞이라서 그렇게 해도 다 분양이 될 자신감이 있어서라고 하네요. 두 번째 한 줄평 보겠습니다. 마루초등학교 마루고등학교 공사현황입니다. 제가 작년에 갔을 때는 허허벌판이었는데 일 년 만에 거의 다 지어졌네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